지난 영상에서는 우리가 치매를 유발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할 완두콩의 최악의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연에서 나온 식재료에는 모두 좋은 영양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요리에도 서로 맛과 영양을 보완해주는 식재료와 함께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두콩은 그냥 먹을 수 있지만 궁합이 잘 맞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뇌 건강에 좋고 영양이 배가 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완두콩의 효능과 영양성분, 궁합, 그리고 다양한 뇌 건강에 좋은 요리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한창 완두콩 수확철입니다. 완두콩은 4월부터 6월에 수확하는데요. 그냥 쪄서 먹어도 맛있고 밥에 넣어 완두콩밥을 해먹어도 좋습니다. 완두콩은 콩 중에서는 단백질 함량이 낮지만 식이섬유 함량은 가장 높은 콩입니다. 또한 다른 콩과 달리 비린맛이 없고 단맛이 많이 나기 때문에 가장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팥앙금과처럼 완두콩앙금으로 빵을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완두콩은 100g 당 81kcal를 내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비타민 A, C, K, 엽산 및 여러 비타민 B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또한 콩류 중에서 식이섬유 함량이 가장 풍부합니다. 완두콩은 두뇌 건강에 도움을 주고 뇌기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완두콩에는 오메가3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혈액순환과 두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완두콩에 함유돼 있는 지방은 알파리놀렌산 형태로 식물성 오메가3 지방산이 함유돼 있어 체내에 흡수되면 EPA와 DHA로 전환돼 기억력과 집중력 등 뇌 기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완두콩에 풍부한 비타민 B는 뇌기능 활성화를 돕는 신경전달물질 합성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완두콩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오메가3와 비타민 B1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해 두뇌를 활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며 콜린이라는 성분은 뇌에 필요한 영양소를 보충하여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성장기 어린이의 뇌 발달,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말린 완두콩은 영양소가 응축돼 단백질 비중이 21%를 차지하기 때문에 영양학적으로 더 가치가 있습니다. 풍부한 단백질은 근육을 형성하고 머리카락, 손발톱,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 튼튼하고 탄력을 유지하게 합니다. 또한 뇌세포를 건강하게 해 두뇌 활동을 촉진하며 면역력 강화, 피로 해소, 우울증 개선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단백질은 모든 성장 단계에서 중요한 영양소이지만 특히나 어린이나 노인의 영양관리에 빼놓을 수 없는 영양소입니다. 노약자의 건강관리에 완두콩의 풍부한 식물성 단백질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자연 건강식품인 완두콩을 더 맛있게, 더 건강하게 먹는 법을 알아야 하는데요. 모든 음식에는 궁합이 있듯이 지금 치매 예방에 완두콩과 궁합이 좋은 음식과 최고의 완두콩 섭취 방법에 대해 아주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완두콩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퀴노아입니다. 퀴노아는 완두콩과 매우 잘 어울리는 식재료로 완두콩이 제공하는 식이섬유와 단백질에 더해 다양한 필수 아미노산을 공급합니다. 퀴노아에는 다른 쌀과 곡류에는 없는 베타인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식물성 아미노산의 일종인 베타인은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독성 단백질 축적을 억제하고 유익한 단백질로의 전환을 촉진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퀴노아에 포함된 마그네슘과 철분은 신경계 건강과 에너지 대사를 돕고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퀴노아는 삶아서 먹으면 더 좋은데 삶으면 식감이 더 부드러워져서 소화가 잘 되고 뇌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무기질 함량이 상승하게 됩니다. 퀴노아에는 풍부한 엽산이 함유되어 있는데 완두콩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따라서 완두콩과 퀴노아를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의 질과 양이 모두 증가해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퀴노아도 밥에 넣어 퀴노아밥을 지어도 좋습니다. 쌀과 퀴노아 비율을 9대1 비율로 하고 퀴노아가 쌀보다 가볍고 작아서 씻을 때 물에 떠내려가기 쉽기 때문에 함께 밥을 짓더라도 씻는 것은 따로 씻어야 합니다. 씨앗 표면에 사포닌 성분이 많기 때문에 사포닌에 예민한 경우 물에 5분 이상 담갔다가 세척하는 것을 3번 이상 반복한 후 흐르는 물에 씻어줍니다. 퀴노아밥을 지을 때 완두콩을 넣어 반찬으로 꾸준히 섭취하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완두콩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해조류입니다. 해조류는 완두콩과 함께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식재료입니다. 김과 미역 등 해조류에는 요오드가 풍부합니다. 요오드는 두뇌 발달에 도움을 주는 갑상선 호르몬의 재료가 되며 마그네슘처럼 신경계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아연처럼 뇌의 인지기능에 좋고 미역에 많이 들어있는 칼륨은 머리를 맑게 해주고 피로회복에 효과적입니다. 해조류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완두콩의 비타민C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또한 해조류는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포만감을 지속시켜 체중 관리에 유리합니다. 참으로 아침 식사로 완두콩밥과 미역국을 섭취하면 독소는 배출하고 혈액은 깨끗하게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완두콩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당근입니다. 당근은 완두콩과 함께 섭취하기에 매우 좋은 식재료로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시력 보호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며 이는 눈 건강을 유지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완두콩의 비타민C와 결합하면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되어 세포 손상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특히 당근에 풍부한 카로티노이드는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 뇌신경 조직의 질병을 예방해주며 뇌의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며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개선해준다. 또한 당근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완두콩의 식이섬유와 함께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금까지 완두콩과 궁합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고 기타 완두콩에 관련된 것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평소에 즐겨 먹던 음식들 사이에 이런 궁합이 있었다니. 음식 궁합들을 잘 기억하셔서 뇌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이 영상을 주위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주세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지금 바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